수고했어 라고 누군가한테 바라는 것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한테 꼭 수고했다고 뭘 오늘은 잘했는지, 잘못을 오히려 돌아보는 거는 쉽고, 왜냐면 사람들이 지적도 많이 하고, 근데 본인한테 아, 나 이거 잘했어, 오늘 이거 나한테 충분히 칭찬할 만한 일이야 라고 되뇌어주는 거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 다 무언가를 해내고 있을 때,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대학교일 거고, 뭐 나중에 가면은 취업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는 뭐 다른 또 단계들이 있을 거예요. 주변 사람들이 무언가를 해내고 있을 때 나는 뭘 하고 있나, 나는 그러면 지금 이거를 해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실패를 하였나? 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분명히 다들 타이밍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타이밍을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절대 무조건 포기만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길을 찾는 거 괜찮아요. 중간에 잠깐 쉬는 거 괜찮아요. 포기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